지금 해외 가격 알고 계시죠?
예.
네.
<laughs>
해외 가격이 얼마죠? 대략 한화로?
900만 원 조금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네, 뭐 세금이면 뭐 여러 가지 부대 비용 합치면 히말라얀 450을 출고하신 이유가 궁금합니다.
예.
411을 타다가.
일단은 좀 기계적인 걸 좋아하는데 이 400mm rear 쇼크라는 거에 대한 궁금증이 있었고, 그리고 이제 또 이 단기통 엔진인데 이게 숏 스트로크의 또 넓은 어떤 그 mechanical적인 그런 부분들이 한번 타보고 싶었어요. 궁금해서.
네, 그래서 뭐 아까는 잠깐 이제 번호판 달고 시운전을 해보셨는데 느낌이 어떠셨나요?
일단 일부러 좀 약간 좀 덤프 있는 데를 좀 넘어봤는데, 슈퍼 메테오 때도 느꼈지만은 얘가 착지할 때 안정성이 되게 좋아졌어요. 그래서 색안경 끼고 보시는 분들도 많지만은 이 정도 가격에 이 정도 성능이면 충분하지 않을까.
네, 약간 번외로 지금 해외 가격 알고 계시죠?
예.
네, 해외 가격이 얼마죠?
<laughs>
대략 한화로?
900만 원 조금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네, 뭐 세금이면 뭐 여러 가지 부대 비용 합치면 네.
예. 그냥 950에서 한 1000만 원 돈 되는 겁니다.
네. 가성비 혜자.
예.
네, 출고 축하드리고요. 옵션은 어떤 거 하신 거죠?
감사합니다. 옵션은 기본적인 순정 히말라얀 엔진 가드고, 아니 저 핸들 가드고, 이게 쇠로 돼 있어요.
핸들가드.
플라스틱이 아니라. 팬암은 플라스틱으로 돼 있던데 순정이. 그리고 여기 엔진 가드.
얘가 이제 sump guard랑 같이 세트인 거죠?
아, 예, sump guard하고 예, 세트되어 있는 거고, 그리고 여기 이제 411에 있는 가방을 그대로 쓸 수 있어가지고 이번에도 요거를 추가해서 달았습니다.
예, 같이 세트로. 오. 네. 항상 안전 라이딩 하시고 출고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